보겠습니다. 동아시아 문화권 네 가지가 핵심이지. 한자, 유교, 율령, 불교. 한자. 그 한자들이 각각 지금 현재는 이렇게 좀 다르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설명 봅시다. 한자는 한반도, 일본, 베트남 북부 지역에까지, 베트남에까지 전래되면서 일본은 가나문자, 베트남의 쯔논문자 형성에 영향을 줬습니다. 한자는 동아시아 지역에 널리 통용이 됐으며 구절 끝에 오늘날 한자는 우리는 그 정체자, 원래 한자, 우리랑 아마 대만이 요 한자를 쓰고 있고, 현재 중국, 그 다음에 싱가포르는 중국식 한자체, 요게 중화인민공화국, 공산주의 국가, 사회주의 국가 등장하면서 마오쩌둥이 이렇게 좀 바꿨습니다. 너무 획이 많고 막 복잡하다라고 해서. 그래서 현재는 중국과 싱가포르는 이렇게 한자체, 그리고 일본은 자신들만의 한자, 일본식 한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첫 번째 글자가 우리 약 먹는다, 약국 할 때 그 약이야. 근데 중국은 한자체로 그렇게, 일본 자신들의 한자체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용, 드래곤. 요렇게 바꾸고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글자가 둥글 원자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그렇게, 일본은, 일본은 그게 바로 엔이디 엔, 자신들의 화폐 단위로 쓰는. 현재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참고로 이 동아시아 문화권 언제 형성이 됐다? 당나라 때입니다. 당나라 때 율령체제가 전체적으로 쫙 퍼지게 되면서 이렇게 당, 동아시아 문화권 형성이 되니, 그 다음 동아시아 문화권 두 번째 공통 요소, 첫 번째가 한자, 두 번째가 유교입니다. 한대 이래, 한나라 이래 국가 통치 이념이 된 유교, 주변 동아시아 국가에 전파되면서 정치 이념이자 생활 규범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아시아 각국은 문묘, 공자를 추모하는 이 문묘를 세워서 공자의 위패를 모셨으며 학교에서 유교 경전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균관에, 조선시대 성균관 이렇게 거기다가 문묘를 모셔놓게 된 거고, 참고로 중국은 텐진에 있습니다. 텐진에. 그리고 일본은 도쿄, 그게 에도시대 때 만들어진 게 있는데 유시마 성당이라고 해서, 아, 이거를 좀 미리 알았으면은 한일교류 때 이번에 갔었거든. 근데 그거를 그때 한일교류 갔었을 때는 몰랐던 거야. 거기가 그런 곳이었다는 걸. 이번에 이거 수업 준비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공통요소, 동아시아 문화권 공통요소 다시 율령 보겠습니다. 수 당나라의 율령체제, 동아시아 각국에 영향을 줬고 특히나 중앙의 삼성육부제, 발해, 고려, 일본 등의 중앙통치조직에 수용이 됐지만 바로 그 아랫줄 각국의 실정에 맞게 독자적으로 개편됐으니 바로 옆에 발해의 중앙정치기구, 그 다음에 일본의 중앙정치기구, 삼성육부랑 비슷하게 했지만 자기들의 스타일에 맞게 각국의 실정에 맞게 고쳐서 썼습니다. 마지막 공통요소 불교 봅시다. 인도 동아시아에 전래된 대승불교, 각국의 상황에 맞게 발전해서 토착화됐는데 동아시아 불교의 특징, 바로 지배층 중심으로 수용되면서 군주권을 강화하고 사회 안정을 시키기 위한 호국불교, 이런 성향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대표적인 거 거기 석굴암 본존불 나와 있고 아까 동아시아의 대표적인 청동 대불, 어마어마하게 큰 도다이사 대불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네, 핵심은 동아시아 문화권 공통요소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고 사십오 페이지 스스로 학습 여러분들이 알아서 학습하시고 잠깐 쉬었다가 동아시아 세계발전 송나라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